자, 동아 윤정미 중학교 이 학년 일과 교과서다, 그지? Teen Talk. 십 대들의 이야기다, 그지? My favorite time of the day. 하루 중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대. 뭐 이런 말이네, 그지? 자, 소민이 이야기부터 먼저, 먼저 하자. Hello, I'm 소민. I'm fifteen years old. 열다섯 살이라는 거지. And I live, live in Korea. 그리고 나는 뭔데? 한국에 살고 있다. Please tell me about your favorite time of the, of your, of the day. 나에게 어디에 관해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다, 그지? Of the day. 하루 중 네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에 대해서 말해줘. 그런 말이지. Please는 부사니까 놔두고 동사로 시작했으니까 명령문이다, 그지? You can also show me some picture. 자, show가 수여동사지. 넌 또한 뭔데? <clears throat> Me, 나에게 some picture. 사진 몇 장을, 그지? 보여줘도 된다. 그런 말이야, 그지? 이때 can은 뭔데? 허락 정도. Can은 뭐가 있다고? 능력이 있지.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허락. May로 써도 뭐뭐 해도 된다. 세 번째는 요청. Will you 뭐뭐 해줄래? 그런 말이지, 그지? 자, Diego. <clears throat> Hi, my name is Diego. I live in, 그지? 스페인의 이곳에서 살고 있다. 그런 말이지. <clears throat> 필수 장소 부사지. My favorite time of the day. 하루 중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대는 is lunch time. 점심시간이라는 거지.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보어고 이거는 명사 보어네. 자, my school usually ends around two p m. 우리 학교는 usually 대개 그런 말이지. 빈도부사 팔십 퍼센트다. 언제 끝난다고? 자, 두 시경 끝난다는 거다. 그지? 숫자 앞에 around나 about이나 approximately 이런 게 있으면 약, 대략 그런 말이지. On most day. 그지? 대부분의 날에는 my family gets together and has a big long lunch. 우리 가족은 get together 모인다는 거지. And 병렬은 주어 하나에 동사구가 두 개네. 자, 첫 번째는 모이고 두 번째는 뭐 한다고? 크고 긴 점심을 먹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뻑적지근하게 하나 봐, 점심을, 그지? 자, my family가 삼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s가 붙어있다, 그지? Haves 아니고 has 쓰는 거 알지? We usually have soup, vegetable, and meat. 우린 대개는 빈도부사 팔십 퍼센트. 빈도부사의 위치는 조비드 일합이지, 그지? 얘가 일반 동사니까 앞에 왔다. 대개는 soup과 vegetable, 야채와 고기를 먹는다는 거지. We also, 추가적인 정보지. 우린 또한 디저트도 먹는데 뭐와 같은? 추로스와 같은. 그지? 자, after lunch, 점심 먹고 난 후에 그런 말이지. We usually, 빈도부사 자꾸 나오네. 일반 동사 앞이다, 그지? 팔십 퍼센트. 열 번 중에 여덟 번 이렇게 한다는 거지. 되게 시에스타를, 그지? 한다는 거지.
Siesta. Siesta는 뭐냐면 동격 a short nap. 그지? 짧은 낮잠을 말한다. 짧은 낮잠을 잔다 그러면 되겠지, 그지? Both A and B는 A, B 둘 다 그런 말이지. A, B 둘 다. 자, both A and B는 복수니까 당연히 그지? 복수동사 오지. 아빠와 나 둘 다 like to sleep. 잠자는 걸 좋아해. 브이쓰리이고 목적어 자리 동사 오면 안 되지. 근데 like는 세 번째 패턴이니까 부정사 to sleep 써도 되고 sleeping 써도 관계없다, 그지? 나무 아래에서. 우리 정원에 있는 나무 아래에 잠자는 걸 좋아한대. 야, 멋지네. 자, Hi, my name is Tabin. 내 이름은 Tabin이다. 그리고 I live near the Gobi Desert. 고비 사막 근처에 산다는 거지. 몽골리아에서. I'm happy. 나는 행복하다는 거야. When I ride my horse. 내가 말을 탈 때, 말을 타다, 자전거 타다 할 때 ride 동사 쓰는 거 알고 있지? 자, horses are important in our culture. 말은 중요하다는 거야. 그지? 우리 문화에서. Almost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은 말을 탈 수 있다는 거야. 걔는 능력이지. 몽골리아에서. In fact, 사실 we say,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야. We ride horses. 우리 말을 탄다고. Before we can walk. 걷기도 전에 그런 말이지. 뭘 말하는 거야? 이 문화에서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하는 거다, 그지? Before는 시간 부사지 얼마지? I take good care of my horse. Take care of는 보살피다 그런 말인데 good이 있으니까 나는 내 말을 잘 보살핀다는 거야. I often 빈도 부사다, 그지? Often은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 그지? 열 번 중 여섯 번. 일반 동사니까 바로 앞에 와 있지, 그지? 위치 잘 봐두고. 난 종종 말을 빗긴다는 거지, 그지? 말 빗질을 한다 이런 말이다, 그지? 말을 털을 벗, 비껴준다는 거지. 그리고 give him some carrot. 이거 and 병렬이 뭘까? And 병렬은 brush하고 give가 병렬이거든. 얘는 사형식 동사니까 뭐라고? 얘는 삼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바로 왔고 사형식 동사니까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some carrot 직접 목적어. 말이다, 그지? 말. 자, 나는 말한테 뭘 준다고? 어, carrot. 당근 몇 개를 준다는 거지. I enjoy riding, especially in the evening before the sunset. Enjoy는 브이쓰리인데 목적어 자리에 동사 쓸 수 없지. Ride란 동사. Ride가 동사 원형 이렇게 생겼잖아. 자, 그런데 enjoy란 동사는 두 번째 패턴이지, 그제? 두 번째 패턴. 즐긴다는 거는 과거지향적 의미야. 안 한 걸 즐길 수 없지. 그러니까 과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명사와 짝을 이루어야 되거든. 그래서 지금 뭐가 왔다고? 동사 올 때 동명사를 쓴 거다. Enjoy는 두 번째 패턴, 과거지향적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부정사는 뭐다? To ride 쓰면 틀린다. 특히 저녁에 말 타는 걸 즐긴다는 거지. Sunset. 해, 해가 지기 전에 그런 말이겠지? Sunrise 하면은 뭘까? 일출이고 sunset 하면 뭔데? 일몰이겠지? Then 그리고 나면 the sky is red. 하늘은 붉어지는 거야. 그리고 everything is peaceful. 모든 게 평화로워지지, 그지? 야, 멋지다, 그지? Hi, I'm Musa. I live in Nairobi, Kenya. 케냐의 나이로비에서 산다는 거지. My favorite time of the day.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하루 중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our running practice time. 우리의 <clears throat> Running practice time 뭐라면 되지? 달리기 연습 시간이라는 거지. My friend, 내 친구 타무하고 나는 이제 are 친구가 지금 지금 뭐 my friend 타무하고 I 복수지, 그지? we로 쓸 수 있다. we. 그래서 are 쓰는 거지. is 쓰지 않게 조심하고. 우리는 학교 running 팀 뭐라고 하면 되지? <clears throat> 학교 무슨 뭐라고 달리기 팀에 있다는 거지. I'm happiest. 나는 가장 행복해. 최상급이다, 그지? When I run, 내가 달릴 때. 타모와 함께 달릴 때 제일 행복하다고. Our practice time, 우리의 연습 시간은 isn't boring, 지루하지 않다는 거야. 이게 이형식 동사니까 bore가 와야 되는데 원래 B O R E, bore는 지루하게 하다는 동사거든. 그럼 우리의 연습 시간은 지루하지 않다. 지루하지 않은 거는 상태 아니야? 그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거든. 근데 bore란 동사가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주기 위해서 뭔데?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를 쓸 수 있잖아. 그러면 명사와의 관계를 보면 되는 거야. 우리 연습 시간이 지루함을 주는 거지. 그래서 boring 쓴 거야. bored 쓰면 안 된다. Because 이유 부사절. 왜냐하면 we can see many animal. 우리가 많은 동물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Many runners from Kenya. 케냐 출신의 많은 달리기 선수는 won races in the Olympic. 올림픽에서 뭐라고? 우승을 했다는 거지. I'm so proud of them. Be proud of는 뭐뭐가 자랑스럽다 그런 말이지. 그들, 그들이 누군데? 케냐 출신의 많은 달리기 선수를 말하겠지. 복수니까 them 썼다, 그지? Both A and B. 타무와 나는 둘 다 want to be like them. 그들처럼 되고 싶어 한다는 거지. Want가 삼형식 동사, 목적어 자리 동사 be가 올 수 없지. 그럼 want는 미래지향적 의미이기 때문에 자, 뒤에 나오는 동사는 부정사를 써서 명사로 고쳐줘야 된다. To be 써야 되지. Being 쓰면 틀려.